이번 발표를 하게 되실 분은 조선대학교의 대학원 박사과정에 재학 중인 김어진 님 소개해드리고요. 또 강평을 해주실 분은 동신대학교의 임종희 교수님이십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조선대학교 일반대학원에 재학 중인 김어진입니다. 저는 이 시간 이슬람의 여성인권에 대한 고찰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고자 합니다. 이슬람 세계는 하나의 거대한 문명권으로 오랜 역사를 지닌 만큼 세계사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동시에 부정적인 시각으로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되어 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슬람을 내부적으로 이해하는 것보다 외부적으로 강압적인 시선으로 보았고 이제 그 모습으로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무슬림이 법으로 지키고 있는 꾸란을 배제하거나 부정함으로써 이제 그 문화권을 이해하지 않고 세상적으로 그냥 보았기 때문에 그렇게 부정적인 인식이 되어 왔습니다. 이슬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이슬람이라는 것은 7세기 초에 아라비아의 예언자 무함마드가 완성시킨 종교이고 유일신 알라를 믿습니다. 그리고 이 알라의 계시를 기록한 꾸란이 중심이 됩니다. 무슬림은 이러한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이고 꾸란을 삶의 지표로 여기고 있으며 금지 규정을 철저하게 지킵니다. 앞선 이슬람 여성 인권에 대한 오류로서 제가 지적하고자 했던 것은 꾸란과 무슬림법을 배제함으로써 무슬림 자체를 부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슬람 내에서 여성 인권이 제도화된 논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논의에 대해서는 논의를 하지 않았다는 것과 이슬람의 여성관과 인권에 대한 전통적인 그런 여성관을 인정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논의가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샤리아 이슬람법의 법원을 먼저 알므로써 그 이슬람에 대한 여성관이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슬람은 정치 사상과 통치 이념으로 신본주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알라를 인정하고 믿는다면 반드시 알라가 제정한 신법을 최상위법으로 두고 국가의 통치권자는 이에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샤리아는 알라의 성법이고 법을 제정할 수 있는 권위는 알라에게만 있습니다. 그리고 무슬림은 이러한 입법자인 알라가 예언자 무함마드를 통해서 계시한 꼬란을 믿어야 하고 국가가 제정한 실정법이 아닌 알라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샤리아의 법원은 일반적으로 꾸란과 순나, 전통, 이즈마와 끼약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슬람의 법 실행은 문자적인 샤리아 정신과 현대적인 내적 갱신으로서 법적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 세계의 법원을 바탕으로 한 법적 해석이 파트와이고, 이 순나와 이즈마, 끼야스, 파트와는 전부 다 꾸란을 기초로 이슬람 법학자들이 해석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꾸란과 순나는 절대적인 순위로서 1순위를 차지하고 있고, 예언자 무함마드 시대의 법학자들이 해석한 파트와가 그 두 번째를 차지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현대적으로 울라마들이 해석한 파트와가 그 법원으로서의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보고자 하는 것은 꾸란에서 여성관을 어떻게 인정하고 있는지에 대해서입니다. 꾸란에서는 여성을 여성 동격관, 여성 유별관, 여성 보호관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슬람 자체는 여성에 대한 억압을 인정하지 않고 여성의 평등권을 인정함으로써 인간의 존엄성을 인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실은 다릅니다. 그 이유는 배타적으로 해석이 되어 왔고 특권계층에 대해서 법학자들이 해석을 해왔기 때문에 남성들이 오랜 기간 여성이 남성보다 열등하고 남성의 종속적인 존재라는 문화적 실천과 가치를 정당화하는 데 사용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꾸란이 여성을 동등하게 대우했다는 것은 16장 97절, 33장 35절, 40장 40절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여성 유별관은 남성과 여성이 똑같은 권리가 있으나 남성이 여성보다 위에 있나니 이 구절로 근거가 되지만, 여기서 남성이 여성보다 위에 있다는 것은 남성이 육체적으로 여성보다 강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여성을 보호하고 아내를 부양해야 할 책임이 있다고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 이슬람 사회에서 적용되는 여성과는 다릅니다. 특히 4장 34절 후반절에서 그들을 때려라 라는 구절이 있는데, 이 구절은 충고하다, 교육하다로 충분히 해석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성 무슬림들이 이 부분을 때리다라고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2016년 파키스탄 이슬람위원회 여성 체벌 허용 법안이 추진이 되어 왔습니다. 이에 대해서 무슬림 여성주의자들은 그 해석을 역사적 변화를 고려하지 않았고 이슬람 교리의 원칙과 현재 상황에 입각되어서 논의되지 않았다 하면서 이슬람 경전의 비판적인 재해석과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그 아래에서 그 전제로 이제 히잡과 일부 다처제, 명예살인, 여성 할례에 대해서 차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잡을 알아보기 전에 이슬람의 의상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슬람에서 의상을 입는 이유는 몸을 가리고 외모를 아름답게 꾸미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하지만 여기 부끄러운 것이 본능적으로 부끄러움이나 수치심을 느끼는 것을 감춰야 하는데, 이것은 여성에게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남성에게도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히잡은 여기 24장 31절에서 보이는 얼굴 너울을 뜨고 가슴까지 내리우며 이 구절에 대해서 남성들이 8세기 초에 이거를 여성을 격리하고 여성이 모든 것을 가려야 한다고 해석을 했습니다. 이 시작은 여성 보호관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적 욕망을 이기지 못한 남성들에게서 여성을 보호하고자 했어요. 하지만 현대 이슬람은 히잡을 착용하지 않을 시에 여성이 남성을 성적으로 유혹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성의 몸을 성을 자극할 수 있는 매개체로 규정을 하고 남성의 유혹자나 시험자로 여성을 간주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 히잡에 대한 근거 규정은 24장 30절이고 이것은 남녀 모두에게 정숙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무슬림은 종교심에 따라서 자기 통제심을 발휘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의 신체를 숨기고 여성을 격리하고 여성의 역할과 행동을 규제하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평등의 법칙에 위반되고 꾸란에 대한 해석이 잘못됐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일부다처제입니다. 일부다처제는 비무슬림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여성들 또한 일부다처제에 관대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부인이 불임이어서 임신을 하지 못할 경우에 첫 번째 부인의 권리도 보장하고 한 번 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 세대의 보존을 하는 것이 쌍방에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구의 이제 일부일처를 비난합니다. 그 이유는 법으로는 일부일처를 명시하고 있지만 성의 타락으로 다부다처같이 살면서 양산된 사생아나 미혼모들에 대한 법적인 보호가 부족하다는 것이 그들의 생각입니다. 꾸란에서 인정하고 있는 구절은 4장 3절이고 이것은 전쟁으로 인해서 그 당시에 고아와 미망인들의 배려로 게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아내에 대한 공정과 공평을 명령하지만 모든 아내에 대해서 실제로 공정과 공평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의문입니다. 일부 무슬림 학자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남성들에 의해 이 제도가 남용되었고 이슬람 공동체가 처했던 특수한 상황에서 게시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이 지금 변화되었을 때 일부 다처에 대한 해석도 달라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일부 다처제가 점차 사라지는 추세입니다. 다음은 명예살인입니다. 최근 명예살인으로 매년 5,000명 정도 여성들이 죽는다고 합니다. 터키에서는 신혼초야를 지낸 다음에 남편이 신부가 처녀가 아닐 경우에 죽여도 아무렇지 않은 그런 법안이 있습니다. 꾸란은 인간의 존엄성과 명예를 신성불가침으로 보호하고 그 근거 구절은 33장 58절입니다.
그리고 꾸란에서 말하는 명예범죄는 간음을 했거나 이런 게 아니라 무슬림을 중상모략하는 행위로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간음에 대한 처벌은 사형이 아니라 이동의 자유가 박탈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24장 23절, 24절에서는 간음에 대해서 중상모략을 금지하면서 헛소문으로 피해받는 여성을 보호합니다. 사형은 정의를 위한 것이나 동등한 처벌권 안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고 규정합니다. 하지만 요르단 형법에서는 실제로 아내나 딸, 여자 형제가 다른 남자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살인이 가능하고 피의자는 면형 및 감형을 받습니다. 피해자는 의심만으로도 목숨을 잃고 여성은 무조건 사형이지만 남성은 강간고미를 해도 배상금을 지불함으로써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이는 명백한 불공평한 처사이고 명예살인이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이거는 남성에게 평등하게 적용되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여성 할례입니다. 저기 보시는 지도에서 저 국가들에서 여성 할례가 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성 성기 절제술 또는 음핵 절제라고 말할 수 있고 1993년 빈 인권회의에서 유엔은 명백한 인권 침해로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2012년 12월 유엔 총회에서 여성 할례 전면 금지 결의안이 만장일치로 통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가들에서는 여성 할례가 행해지고 있습니다. 여성 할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은 이슬람의 이런 규정이라고 생각하고 계시지만 꾸란에서는 남녀 불문하고 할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무슬림 학자들 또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쾌락을 중시하는 종교가 이것을 허용할 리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할례가 이슬람에서 주장이 된다고 하는 입장에서는 예언자 무함마드의 언행집에서 과하지 않게 잘라라 이렇게 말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하지만 하디스 6권 중에서 단 한 권에서만 이게 기록이 되어 있고 이는 약한 하디스로서 전통성과 신뢰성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유엔에서 지정하고 있는 여성차별금지 협약 위반 여부입니다. 여기 로비겐 캄프라는 분은 이슬람 국가들에서 여성들이 겪는 억압은 인간성에 대한 범죄이고 여성에 대한 폭력적 차별을 이슬람 문화의 고유한 특성을 운운하면서 명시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성차별금지 협약에서의 여성에 대한 차별은 다음과 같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시민적 이런 부분에서 전부 다 자유를 누려야 하고 남자와 함께 평등한 동등한 권리를 가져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관습, 전통, 문화적 차별금지입니다. 저 두 조항에서는 모든 형태의 여성 차별에서 관습과 관행도 포함하면서 국가적으로 이것을 금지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한계는 이것을 비준하고 발효한 나라에만 해당이 된다는 것이고, 설사 비준하고 협의는 됐지만 유보조항을 두어서 이것을 허용을 하고 있어요. 그 네 가지 제도에 대해서. 그리고 피해자들과 법 집행 당사자들이 이 협약이 있는지를 잘 몰라서 이게 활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을 정리하자면 최근에는 이슬람의 본래의 가치로 돌아가자는 주장이 되고 있습니다. 꾸란에서는 이슬람의 근본 정신으로서 남녀의 권리가 동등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문제가 발생했던 것은 충고와 격언, 관습으로 인해서 행해졌던 것들이 강력한 지위의 법이 되면서 여성을 보호하고자 했던 조치들이 전부 다 억압적으로 여성들을 오히려 더 불편하게 만들었고, 이것은 꾸란과 정반대 방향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현대 법학자들과 무슬림 여성주의자들은 꾸란이 기록될 당시의 시대성을 고려하고 그에 대해서 현대에 맞춰 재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속담은 유명하고 이번에 박근혜 정부 때도 많이 거론이 됐던 속담입니다. 이 속담은 가정에서 아내가 남편을 제쳐놓고 마음껏 했을 때 간섭하고 하면은 집안일이 잘 안 된다는 말로 많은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지만, 한 중학교에서는 남자 선생님께서 남편이 허구한 날 아내를 울리는 집구석이 잘 될 리가 있냐고, 아내가 행복해야 집안도 행복해지는 것이라고 다른 해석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슬람에서도 이제 여성들의 관점도 넣어서 논의가 되었으면 하는 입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신대학교 임종희입니다. 지인들이 주위에서 저한테 남성보다도 그 여성을 제가 잘 대변해서인지 너는 항상 여성 편이다라고 이야기를 좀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도 이를테면 갑자기 부탁이 오네요. 이렇게 보니까 이슬람 여성 인권에 대한 거 역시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강평 부탁을 받고 사실은 이제 처음 접하는 강평이라 다소 고민이 있었지만 역시 여성 인권이구나 해서 내 연구를 해봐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여성과 관련해 가지고 뭐 시민단체라든지 이를테면 상담기관이라든지 가서 여성 근로자 뭐 법적지위라든지 이를테면 여성 성폭력 예방이라든지 이런 등등 교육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성 이슬람 인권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해봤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이제 법학자이기 때문에 법적 측면에서 사실 이 논문이 그 문제점이나 해결 방안이 조금 미흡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쪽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주로 보고서 형식의 그런 연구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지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법적인 측면을 연구를 좀 하다가 보니까 표지를 봤어요. 그런데 보니까 법은 빠져 있고 문화, 이렇게 종교 이렇게 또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발제자가 꼭 법적 측면보다도 이렇게 법과 문화 상호 관계하에서 이렇게 접목을 시도하는 상황에서 아마 연구하지 않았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어제 날을 새고 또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 그 인류의 이제 가치의 키워드가 그 인권과 평화입니다. 특히 그 여성의 인권과 그 평등은 더더욱 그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되는데요. 근데 보니까 이슬람 국가에서 우리 발제자가 다 소개를 했지요. 그래서 보니까 여성에게 히잡을 착용케 하고 그 다음에 여성 할례인데요. 이 연구에서도 가장 핵심적 내용이 여성 할례더라고요. 그런 시술, 그리고 일부 다처제, 그리고 명예살인 등 이런 전통적이고 종교적인 학습이 행해지면서 이슬람 여성 인권이 심각하게 침해되고 있구나. 인간의 존엄성뿐만 아니라 뭐 행복 주권이라든지 뭐 자유권이라든지 등등 이게 심각한 상황을 인식을 하고 발제자가 아마 연구 과제로 이렇게 선정을 하지 않았겠는가. 그런 측면에서는 여성 인권과 관련해서 상당히 가치가 있는 그런 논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이제 문제점이나 뭐 해결 방안 요걸 언급하기에는 조금 부적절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거기에 지적을 했을 때는 제가 발제자보다도 더 이렇게 많은 연구가 선행되었을 것인데 현실적으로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은 지적하지 않고 이 글로부터 발상되고 있는 그 법의 본질이나 그런 법에 관한 성령, 그 연구 문제나 의문점, 느낀 점 등에 관하여 이렇게 여러분과 그런 공유하는 그런 담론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미흡하다라고 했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 시각에서 그 몇 가지 시사점을 정리해 보는 것으로 끝을 맺겠습니다.
그 발표자의 연구 주제는 그 이슬람 종교법의 역사적 변천과 악습 문화의 관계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류 인권 사상의 확산으로 인해서 여성의 고통받는 악습에 대처하는 그 법제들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글에서 제시되고 있는 여러 보고서에서 볼 수 있는 바와 같이 여성 평등을 보장하고 있는 그 규범이죠. 그 발제자 내용에서도 나옵니다만 이슬람 종교법 역할하는 쿠란이 오히려 어떻게 여성을 탄압하고 속박하는 규범으로 변질되어 이용될 수 있는지 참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인간 악습은 자유와 평등 그리고 정의와 같은 인간의 존엄을 바탕으로 하는 사상들이 팽배해 있는 현대 사회에서도 이를 규제하는 법과 제도의 그 존재와 상관없이 지금도 엄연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인도 카스트 제도 역시 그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불가촉 천민 계급을 금지하는 법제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인도 사회에서는 불평등 계급 문화는 달범되지 않고 있지요. 최근에 미국에서는 최초 흑인 대통령이 나타나 통치함에도 불구하고 흑인에 대한 차별은 여전히 존재하고 갈등이 상존하고 있는 현상을 우리는 토픽감으로 지금도 목격하고 있습니다. 법학자인 우리들은 이러한 현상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법은 우리 사회에 어떻게 기능하고 있는지, 왜 법은 이러한 사회에서 무력한 것인지, 어떻게 법을 다루어야 하는지 등에 관한 중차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고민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발제자의 글은 이러한 법학자에게 과중한 사명을 던져주는 무거운 주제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AI 인공지능, 홀로그램, 3D 시대, 우주시대, 4차 산업혁명, 글로벌화 등을 논하는 시대에 이른 현대사회에서도 인간의 존엄과 가치가 훼손되는 문화가 상존해 있다는 것은 슬픈 일이지만, 가장 강력한 규범인 이슬람법이 존재함에도 인간을 속박하고 차별하고 학대하는 조직적인 사회적 힘이 존재한다는 것은 더더욱 슬픈 일입니다.
저는 이 글이 문화와 법의 관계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법의 실효성이 문화 속에 어떻게 침투될 수 있는지, 또한 악습 문화가 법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는지 등에 주목하여 기대를 가지고 사실은 면밀히 고찰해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문제에 답을 찾으셨는지요? 어려운 문제네요. 저 역시 의문점만 담고 참을 수 없는 그런 법의 가벼움만 느꼈을 뿐입니다. 인류 보편적 가치인 인간의 존엄성. 인간은 누구나 존엄한 존재로서 자유롭고 평등해야 한다는 이 진리는 이슬람 사회에서는 부정된 것일까요? 아니면 인도 카스트 제도가 존재하는 사회에서는 무시되는 진리일까요? 생각해보면 인권이란 규범의 전제하에 인간의 행동 속에 자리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임에 틀림없지만 이 글에서 볼 수 있듯이 법의 존재가 모든 인권을 담보해주는 만능의 미다스임을 갖는 것은 아닌 듯합니다. 이슬람 문화 속에 여성 차별 현상이 규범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종교법이 존재함에도 가장 극심하게 나타나는 과정과 원인에 대하여 좀 더 면밀한 고찰이 필요한 주제라고 생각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보고서에 의하면 세계 30개국에서 2억 명이 넘는 여성과 어린 소녀들이 할례를 경험하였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사라지는 데는 몇 년이나 걸릴까요? 어쩌면 끔찍하게도 세월이 갈수록 심화되지는 않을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국가는 그동안 이러한 차별을 제재해 왔을까요? 아니면 강화하고 조장해 왔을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그냥 방치하고만 있었을까요? 여러분도 공감하듯이 그저 남의 일인 양 지켜볼 일만은 아닌 듯 싶습니다. 매우 무거운 주제로 법사회학적, 법철학적 의문들을 던져주는 참 가치 있는 글이었습니다. 발제자뿐만 아니라 법학자들에게 향후 후속 연구를 통하여 해결해야 할 연구 과제라고 봅니다. 끝으로 이 연구가 더욱 완성도 높은 연구가 계속될 수 있도록 저 시각에서 몇 가지 시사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러한 잘못된 악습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제도를 만들거나 법의 제정과 개정도 시급하지만 무엇보다도 이슬람 민족들 스스로가 여성의 인권 침해 상황과 본질을 깊이 인식하고 악습을 타파하려는 의지와 문화적인 정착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개화된 서구 문화가 확산될 수 있는 방안이 논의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둘째, 여성 스스로 주체가 돼서 여성 인권을 위하여 투쟁하여야 함은 물론이지만 이는 인류 보편적 가치 문제이므로 민족을 떠나서 전 세계인과 정부기구 그리고 비정부기구 등이 협력하여 여성의 인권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행복추구권, 평등권, 자유권 등 인권을 보장하고 전통처럼 내려온 악법이 철폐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노력이 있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셋째, 특히 가장 심각한 이슬람의 여성 인권 침해 사례는 여성 할례입니다. 대부분의 이슬람 국가들은 이슬람 성전인 쿠란 어디에도 할례에 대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고 여성 할례를 금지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도 시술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도 시술이 행하여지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미 시술받은 여성들에게 그 부작용을 안치할 수 있도록 정부기구와 비정부기구 지속적인 원조와 치료 방법에 대한 논의가 확산되어야 하며 할례가 성행하고 있는 국가들에 대한 국제적인 감시와 시민운동의 확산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발표를 들으면서 약간 그 꼬란과 지금 법 해석의 상이한 점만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고요. 그거에 추가해서 확장해서 그렇다면 지금 그렇게 전통화된 그거를 과연 법 해석이 올바르게 된다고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이런 좀 의문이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그 오프사이드 영화 자체가 그 축구 경기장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이란 여성들의 인권 문제를 다룬 영화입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밖으로 출구를 찾아서 이런 문제들을 여성의 인권 신장을 위한 문제들을 좀 다룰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관점으로 심층 연구를 하시면 훨씬 완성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